티비 조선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활약 중인 최재명, 이십사, 씨가 전북 장수군 홍보대사가 됐다. 장수군 관계자는 육 일 장수가 고향인 최재명 씨를 홍보대사로 임명하고 앞으로 홍보 영상 제작과 사진 촬영 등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 최 씨는 미스터트롯 삼 대학부에 출연해 마스터 오디션 미, 미, 팀 미션 진, 진을 차지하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. 이후 이 라운드에서 추가 합격한 뒤 준결승에 진출, 최종 탑 십에 선정되며 당당히 실력을 뽐내고 있다. 장수에서 나고 자란 최 씨는 남원국악고를 졸업하고 서울예대에서 한국음악을 전공했다. 군은 지역 대표 축제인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, 고향사랑기부제 등 주요 현안에 대해 최재명 씨와 다양한 콘텐츠 영상을 제작해 장수군의 대외적 이미지를 높인다는 방침이다. 최 씨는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할 때 장수군 아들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나갔었다. 며 따뜻하게 맞아준 고향의 정을 잊지 않고 장수군을 널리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. 고 말했다. 최훈식 장수군수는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로 성장해갈 최재명 씨가 장수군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한다. 고 말했다.